샬롬. 저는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곽성현 목사입니다. 현재 캄보디아 선교 중에 있어서 제가 정광석 목사님을 대신해서 설교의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 청년분들 한 분 한 분에게 또 주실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설교를 시작을 하면서요, 한 자료를 통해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월드 와치 리스트에서 매년 발표하는 기독교 박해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 보고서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이 매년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박해가 있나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통계 중에 살해되는 기독교인 수는 2024년에 1998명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2023년에 비하면 600명가량이 줄였지만 적지 않은 숫자이고요. 또한 공격받은 교회의 수는 14,766건으로 조사됐습니다. 체포, 구금 또는 투옥된 기독교인들의 수는 4,125명이라고 해요. 그러면서 이 보고서에 기독교인이 극심한 박해를 겪고 있는 10개국 순위를 이렇게 정했는데 3위가 리비아이고 2위가 소말리아입니다. 그럼 1위는 어딜까요? 가까이 있습니다. 1위. 왜 눈을 피하죠? <laughs> 1위가 북한입니다. 북한이 가장 많이 박해를 받는다고 그렇게 순위를 기록해 놓았더라고요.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아니, 이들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기독교인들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박해를 받고 있을 수 있는가? 우리는 질문하지 않을 수 없죠. 성경의 아삽이라는 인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무지 자신에게 있는 이 고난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니, 내가 저들보다 못한 게 뭔데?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거룩하게 살고자 몸부림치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악인들이 더 잘 살 수 있지? 이런 이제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래서 시편 73편을 보면은요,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질투하고 분노합니다. 오히려 악인들은 죽을 때 고통이 없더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재물이 계속 막 늘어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더 평안해요. 아주 아이러니하죠. 아삽이 그러니까 이제 분통이 터지는 겁니다.
이 아삽의 고뇌가 시편 73편 13절에서 14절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도다. 사실 처음에 전 세계의 기독교 박해 보고서를 보았지만요, 멀리서 찾을 것이 없습니다. 지금 사실은 우리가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오지 않았을 뿐 우리도 동일한 고통을 경험하죠. 왜 믿는 사람들에게 고통이 오는가? 우리는 동일한 갈등을 겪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요한계시록 6장이요, 오늘 우리에게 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계시록이 쓰여졌던 1세기 말에 예수님은 이미 이 땅에 계시지 않습니다. 이 초대교회가 그 신앙을 지켜온 지 40, 50년이 흘렀을 때입니다. 사실 신앙의 연수가 깊었지만 그 삶에 깊었다고 해서 뭐 복이 있거나 뭐 평탄한 은혜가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말로 다 담을 수 없는 오히려 로마의 핍박이 거세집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은 기본이고요. 원형 경기장에 그냥 던져놓고 맹수의 먹이가 되게 합니다. 몸에 기름을 발라서 불을 붙여서 인간 횃불로 삼아 정원을 밝혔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런 핍박을 피해 숨었던 곳이 무덤, 카타콤이죠. 시편에 아삽이 절규했듯이요, 요한도 그랬을 겁니다. 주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도대체 이 고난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지금 우리의 신앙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어쩌면 이 요한계시록은 그런 질문에 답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 요한계시록 6장을 우리가 읽으면요, 본격적인 심판이 시작되는데요. 우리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여기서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인을 떼셨다라는 건요, 열지 못하도록 봉해 놓은 그 당시 두루마리 편지를 의미합니다. 그걸 열었다라는 거예요. 일곱 개의 두루마리가 있고 그것을 열지 못하게 인으로 봉해놨는데 그것을 하나하나 여는 것이죠. 근데 열 때마다 심판이 이어지는 겁니다. 이 첫 번째 인을 뗐을 때 흰 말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인을 떼면, 두 번째 두루마리를 열면 붉은 말이 나오고요. 세 번째는 검은 말, 네 번째는 청황색 말이 나옵니다. 사실 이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읽을 때 많은 경우 이런 뭔가 상징적인 것들을 어떤 사건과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석을 하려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요한계시록의 심판을 흑사병이라든지 세계 1, 2차전 그런 대전과 연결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연결해서 지금이 어느 시대이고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마치 미래를 예측하는, 미래를 맞출 수 있는 책으로서 이 요한계시록을 사용하기도 하지요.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 흰 말과 관련해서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이기고 또 이긴다라고 하니 자연스럽게 당시 로마를 대적하던 중동 지방의 신흥 강대 세력인 파르티아 제국을 떠올렸을 겁니다. 그 나름대로 그 과거에는 이 메시지를 딱 들으면 떠오르는 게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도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들이 떠올렸던 파르티아 제국을 떠올려야 할까요? 어찌 보면 그건 과거의 해석입니다. 요한계시록은요, 과거의 책도 아니고 미래를 맞추는 책도 아닌 사실은 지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이 상징이 또는 이 단어가 어떤 사건과 연결되는가 이런 것이 아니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뜻인가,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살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인을 뗄 때마다 나오는 이 심판의 내용들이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세상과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 2절을 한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 첫 번째 등장하는 흰 말은요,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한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사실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어찌 보면 그 두루마리가 열린 것 같은 세상을 지금 우리는 살아가는 거죠. 이겨야만 살아남는 세상. 끊임없는 경쟁 속에 살아남아야 하는 불안감. 끊임없이 무언가를 쌓아야 되죠. 그 스펙을 쌓아야 됩니다. 그러나 끝이 보이지 않고 희망도 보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인을 떼니까요, 붉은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해요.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한다 이럽니다. 사실 우리는 서로 죽이는 끝없는 전쟁 속에 이미 살아가죠. 그것이 실제 전쟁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전쟁 같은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우리가 겪고 있는 젠더 갈등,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전쟁터 같은 세대 간의 갈등, 이념 간의 갈등, 극단으로 치달아서 도무지 서로 간격이 좁혀지지 않는 전쟁 속에서 우리는 이미 살고 있습니다.
5절에 셋째 인을 뗄 때 검은 말이 나오죠. 검은 말 손에는 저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극심한 빈곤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죠. 양극화는 점점 더 심해지고요. 영끌과 비투, 그런 시대를 우리는 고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무지 길이 보이지 않는 경제적 압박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네 번째 인을 뗄 때에도 청황색 말이 등장합니다. 8절에 그 말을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음부가 그 뒤를 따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청황색이라는 색 자체가 불길하고요, 우울한 색입니다. 이 시대가 가지고 있는 우울감, 불안, 허무함, 치솟는 정신질환, 자살률 같은 거죠. 이 세대가 겪고 있는 고통입니다. 끝없는 경쟁과 압박, 취업의 스트레스, 젠더, 이념 갈등, 경제적 빈곤, 양극화, 우울증, 자살률, 정신질환, 요한계시록의 네 마리 말이 지금도 이 시대에 여전히 날뛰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집어 삼키려 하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다섯 번째 인을 뗄 때 사실 더 큰 당혹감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섯째 인을 뗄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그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다라는 이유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그러니까 순교자들이 제단 아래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0절에는 큰 소리로 부르짖는데 언제까지 이 순교자들이 피를 흘려야 하냐고 부르짖습니다. 왜 도대체 이 피를 갚아주지 않느냐고, 왜 믿는 우리에게 이런 고통이 있느냐고 부르짖는 거죠. 우리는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심판의 한가운데 믿는 성도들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외침이기도 하죠. 우리는 이 네 마리의 말들이 날뛰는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믿는 자라고 해서 결코 예외가 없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다라는 이유로 더 큰 고난을 감당해야 됩니다. 남들이 받지 않아도 되는 그 고난을 믿음으로 인해서 견뎌야 하는 것이 또 우리의 숙명이죠. 사랑하는 여호수아 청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왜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은 그 시대 요한에게 왜 이 말씀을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요한을 하늘로 들려 올리십니다. 지금 박해받는, 로마로 인해서 핍박받는, 그리고 아삽처럼 하나님을 향해 울부짖는 이 요한을 들어 올리시죠. 그리고 그에게 보여준 것은 하늘의 예배입니다. 이리로 오라 말씀하신 후에 웅장하고 거룩한 하늘의 예배를 보여주십니다. 오늘 이 인을 떼는 심판의 장면도 마찬가지죠. 사실 요한은요, 좌절해 있습니다. 도무지 길이 보이지 않아요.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한이 본 것이 있습니다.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는데요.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요한이요, 내가 보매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한이 뭔가를 봐요. 무엇을 봅니까? 바로 어린 양이 일곱 인을 떼는 것을 그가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심판이 시작됐는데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그가 보고 있는 것이죠. 그 인을 누가 떼고 있는가? 그 심판을 누가 주관하고 있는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임을 요한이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가장 연약한 어린 양, 세상 속에서 아무 힘도 없을 것 같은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을 향해 심판의 인을 하나씩 떼고 있는 것을 요한이 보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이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요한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고난받는 요한에게 지금 이 고난이 끝이 아닌 이 땅의 통치자 되신 하나님께서 끌고 가시는 과정 중에 하나임을 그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과정과 결과는 분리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분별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과정과 결과를 헷갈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때로요, 이 과정을 결과로 생각해 버립니다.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더 이상 바꿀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요한이 보았던 것처럼요, 믿음의 눈을 든다라는 것은 그 고난이 내 삶의 전체가 아니라 일부임을 보는 겁니다. 한 걸음 나와서 그 일부가 아니라 전체를 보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늘에 올라가서 전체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의 믿음의 눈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죠.
저는 2014년에 처음 종교교회 중고등부 전도사로 부임을 이제 했었습니다. 이제 여기 그때 이제 만나던 학생들도 꽤 있습니다. 제가 중고등부 사역을 하겠다 결단했던 것도요, 중학생 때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모태 신앙이지만 인격적으로 제가 주님을 만나고 저의 신앙을 고백했던 건 중학생 때였습니다. 제가 간혹 이 이야기들을 이제 학생들과도 나눈 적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 부모님은 개척교회 목사님입니다. 제가 태어나면서 교회를 이제 개척하셨어요. 삼각형 모양의 지하 방이었습니다. 저는 뭐 잘 모르지만 이제 아버지께 들은 거죠. 모서리 한쪽을 막아서 이제 신혼집으로 쓰고 남은 곳을 예배당으로 이제 사용을 하면서 개척교회를 시작하신 겁니다. 감사하게도 이제 교회가 성장을 하고 교회도 이전하고 작지만 건축을 하셨습니다. 제 기억으로도 어릴 때 제가 이런 이제 벽돌 막 20장, 어린 아이가 20장 해서 막 이 굳은 살 막 다 베고 이랬던 기억이 아직도 떠오르거든요. 이제 교인분들과 함께 벽돌을 나누면서 직접 오랜 시간 그 교회를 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건축을 했다라는 건요, 좋은 걸 수도 있지만 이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걸 다 그냥 냈다라는 거예요. 건축을 하면 할수록 쌓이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래도 잘 짓는데 이상하게 사택은 신경을 안 쓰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택은 이제 지붕은 천막으로 그냥 덮어놓고 폐타일로 올려놓습니다. 제 기억이 아직도 그래요. 저와 동생의 방은 이제 반지하인데 침대 옆에 창문에 이게 땅이 이렇게 반쯤 창문에 이렇게 가려져 있어요. 반지하니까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이제 골목인데, 많이 지나다니는 그 길목인데, 거기에 이제 침대 이렇게 누워 있으면 사람들 이제 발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전신은 안 보이고 종아리까지만 이렇게 사람들 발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보이는 거죠. 그리고 비가 오면 천장 여러 곳에서 막 비가 새고, 집 앞에 골목에 하수구가 막히면 물이 이제 반지하니까 다 들어와가지고 물바다가 돼서 막 장판이 막 출렁출렁거리고 그거 밤새 막 떠내고요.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 번은 개인 PC가 이제 나왔을 때여서 친구가 그거 샀다고 게임하자고 막 불러가지고 같이 게임 신나게 하고서 돌아오는데, 돌아오는 길이 그때 미나리 밭이 엄청 큰 그런 이제 시골이었어요. 그 미나리 밭을 한 20분 그 사이사이를 걸어서 이렇게 오면서, 그 친구 집은 그렇게 부유한데 PC 게임이 있는데 우리 집은 왜 이렇게 가난한 거야 이러면서 혼자 그걸 수도 없이 되뇌이면서 그 길을 걸었던 기억이 아직도 뇌리 속에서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이제 좀 눈도 크고 좀 이렇게 살도 빼고 해가지고 괜찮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진짜 눈도 되게 조그매서 항상 따라다니는 별명이 새우 눈, 단축구멍 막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저는 선생님을 째려보려고 하지 않았는데 가만히 있어도 너 왜 째려보냐고 막 혼나고 막 일어나라 그러고 벌 세우고 막 그랬던 기억도 있고요. 그러니까 키도 작고 몸도 왜소하고 얼굴도 시커멓고, 그러니까 제 안에 뭔가 진짜 나 왜 그러지? 항상 놀림받기 일쑤고요. 누가 그러다가 이제 너 목사님 아들이 왜 이래? 이 얘기만 나오면 그날은 그냥 이렇게 싸움박질 하는 겁니다. 어린 나이지만 모든 게 다 싫었고, 목사 아들인 것도 가난한 것도 뭔가 내세울 것 없는 것도 다 싫었습니다. 왜 교회를 가야 하지? 간다고 뭐가 달라지나? 도무지 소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가 이제 수련회 가서 뭐 다 비슷하지만 수련회 가서 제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어요. 성현이 은혜 받을 거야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세종대학교에서 열린 대형 집회였는데 그 강당 1500명이 모여있는데 저 2층 끝에 앉은 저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그날 하나님을 경험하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펑펑 울었어요. 그 자리에 엎드려가지고 선생님들이 막 놀라가지고 휴지 뽑아주고 막 난리가 났는데, 제 머릿속에서 그날 이후로 남은 한 가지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제 안에 지워지지 않는 한 가지 메시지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누가 봐도 실수가 가득한 인생인데, 그래서 희망 없다 생각했는데 나의 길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그분이 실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결과로 인식됐던, 끝났다 생각됐던 모든 것들이 과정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끝난 게 아니라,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고, 그 과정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구나. 완벽하신 하나님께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구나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뀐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저의 생각이, 저의 믿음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지금까지 걸어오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2018년도에 이제 5년 동안 이 종교교회 사역을 하고 수련목을 마친 다음에 원대교회, 이제 종교교회가 세운 원대교회 가서 6년 동안 담임 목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창희 담임 목사님께서 불러주셔서 이제 다시 이 종교교회 교육 목사로 부임을 하게 된 거죠. 부목사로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정신없이 막 시간을 보내고 적응하랴, 환경도 너무 많이 달라졌으니까요. 이것저것 신경 쓸 것들을 많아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 책상에, 제 이 사무실 책상에 작은 상자 하나가 놓여 있는 거예요. 그냥 택배 박스 같은, 근데 이제 택배로 온 건 아니고 그냥 그 종이 박스였습니다. 누가 놓고 간 선물인데 누군지도 몰라요. 뭔지도 모르고 열어볼 시간도 없었어요. 그래서 바쁘게 지내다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을 때, 조금 뭔가 돌아볼 수 있을 때 이제 책상을 다시 정리하면서 그 상자를 열어봤습니다. 열어봤더니 그 안에 머그컵, 새 머그컵 두 개가 이렇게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지? 이거 쓰면 좋겠다 하고서 그 머그컵을 딱 꺼내서 그걸 딱 보는데 마크가 하나 딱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마크가 어떤 마크였냐면, 사진 제가 가져왔는데 지금은 제가 양치컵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걸요. 근데 한번 그 컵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여기에 세종 University, 세종대학교 요 컵을 누가 놔두고 간 거예요. 이거 누군지 모릅니다. 제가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예전 걸 기억하시는 건지 누군가 이 선물을 딱 놓고 가신 거죠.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걸 열어보는 순간 제 안에 전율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은 종교교회 부목사로 부임한 저에게, 여러 가지 마음이 교차하는 저에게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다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해서 홍해 앞에 서게 됩니다. 이스라엘에게 홍해는 과정일까요? 결과일까요? 우리는 과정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현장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끝났다 생각했어요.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따라옵니다. 이것을 어떻게 과정으로 볼 수 있겠어요? 이건 끝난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 막힌 홍해를 결과가 아닌 과정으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때로 우리는요, 우리의 삶에 일어난 어느 한 부분에 갇혀버릴 때가 있어요. 그 부분이 전체라고 생각해 버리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 부분은 결코 전체가 될 수 없습니다. 부분은 전체의 일부일 뿐이죠. 제가 이제 세 명의 자녀를 두고 있는데요. 첫째는 9살이고 둘째는 5살이고 셋째는 3살입니다. 근데 이제 3살, 첫째가 어느 정도 이제 컸을 때 저녁에 이제 아이들을 일찍 재웁니다. 저희가 시골에서 오래 생활했기 때문에 시골에서는 아이들을 7시에 그냥 재워버렸어요. 어두워지니까. 이제 서울에 와서는 조금 양보해서 8시 반쯤 아이들을 그냥 재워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와 아내의 시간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영상 통화도 되는, 요즘은 되게 잘 나왔습니다. CCTV를 하나 딱 설치를 해놓고, 이제 큰 애가 그래도 좀 컸으니까요, 설치를 딱 해놓고 산책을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변 바로 뛰어올 수 있는 그 거리에서 핸드폰 보면서 알람 오면 바로 뛰어가는 거죠. 아직까지 알람이 온 적은 없습니다, 지금 2년 동안. 근데 이제 산책을 딱 나가서 마음에 두고 있던 이야기들을 이제 그때 이제 쏟아낼 수 있는 거죠. 그게 저에게는 가장 큰 낙입니다. 근데 그때 이제 서로, 저는 목회자로서, 아내는 이제 학부모로서, 또는 이제 아빠로서, 또 엄마로서 각자 무너졌던 어떤 순간들, 그리고 내 안에서 그게 이제 해소되지 않아서 너무 괴로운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사건 또는 어느 대화, 내가 실수한 어느 문장들에 사로잡혀서 막 괴로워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대화들을 하고 나면 나름대로 서로 풀어지는 거죠. 그 한 문장에서, 한 대화에서, 한 사건에서 한 걸음 나올 수 있게 됩니다. 혼자 생각하다 보면 삶의 한 부분이지만 그 안에 갇혀서 스스로 자책하며 막 괴로워하는데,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그런데 그때마다 저와 이제 산책을 하면서 하는 대화가 있습니다. 어떤 대화냐면요, 그렇게 자책할 때마다, 아, 여보, 괜찮아. 우리 만회할 수 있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그 순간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라는 생각을 좀 우리 내려놓자. 실수한 건 어쩔 수 없어. 빨리 털어내자. 우리는 좋은 사람이야. 막 세뇌합니다. 이제 우리는 좋은 사람이야. 우리는 진실한 사람이야. 순간 실수했지만 우리 만회할 수 있어. 이건 결과가 아니라 과정 중에 하나라고 서로를 위로하는 것이죠. 그렇게 자신을 사랑하고 우리 스스로가 진실하다라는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 서로를 격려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도 동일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어느 한 부분에 갇힐 때가 있습니다. 어떤 고난, 핍박, 사건, 환경. 그런데 그때 우리가 꺼내야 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다라는 믿음인 것이죠. 그리고 그 과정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진실하시고 의로우시고 실수가 없으시다라는 믿음입니다. 언제든지 그 결과는 만회될 수 있어. 그 결과는 과정으로 바뀔 수 있어 라는 믿음을 하나님을 향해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호수아 청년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은 이 결과와 과정을 분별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과정을 결과로 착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요, 오늘 이 홍해 앞에서 또 쫓아오는 애굽 군대 앞에서 또 네 마리의 날뛰는 말들 속에서 무엇보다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봉해진 인을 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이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 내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그분은 실수가 없으신 신실하게 나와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다시 그분을 바라보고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을 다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우리 결단하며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라는 찬양인데요. 사실 제가 이 찬양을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한 500번은 들은 것 같아요. 최근 한 일주일 동안 제 삶을 이끌고 있는 고백이고 찬양입니다. 그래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이 찬양의 고백이 저에게서 떠나지가 않더라고요. 아침에 출근하면서도요, 이 찬양을 딱 틀어놓으면 이상하게 힘이 생깁니다. 이상하게 저의 믿음이 다시 한 번 더 막 일어나는 것을 경험해요. 오늘 이 말씀을 나누고 찬양하는 이 찬양이 우리 여러분에게도 그런 믿음의 고백이 다시 일어나는, 우리 믿음의 눈이 열리는 귀한 찬양 되기를 소망합니다.